숭의초등학교의 학교 폭력, 학폭 사건. 이게 이상한 국면으로 라운드 투가 번졌습니다. 이번엔 재벌 총수의 손자가 그 폭력 현장에 있었느냐 없었느냐 이 문제를 두고 초등학교와 서울시 교육청이 각기 다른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서울시 교육청의 주장부터 살펴보시죠. A군은 재벌 총수의 손자입니다. A군은 A군의 보호자가 재벌 총수 측에서 청소년 지도사에게 알리바이 조작을 요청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왜냐하면 그 청소년 지도사가 A군은 그 현장에 없었습니다 라고 진술을 했기 때문이죠. 이 진술 조작됐다. 서울시 교육청에서 이렇게 발표한 겁니다. 그래서 숭의초등학교에서 서울시 교육청이 재벌 총수의 손자가 현장에 없었다라는 이 진술을 의도적으로 누락해서 A군을 가해자로 몰고 있다. 숭의초등학교는 A군의 편을 들고 있는 겁니다. A군을 가해자로 몰고 있다 라고 진실 양상, 진실게임 양상의 공방을 벌이고 있는 것인데요. 그런데 이 사건에서 서울시 교육청이 공개한 한 가지 근거가 있습니다. 이 폭력 사건이 있었던 담임 교사가 재벌 총수의 손자인 A군 어머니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벌 총수 측에게 담임 교사가 문자 메시지를 보냈다는 겁니다. 그 내용은 누구군 어머니 수련원에 재벌 회장 손자로 알려진 학생의 엄마입니다 라고 말씀만 하시면 거기서 다 알아듣고요. 경계를 풀 겁니다. 전화 한번 해보세요 라고 문자 메시지를 보냈다는 거예요. 교육청은 이것을 근거로 숭의초등학교가 재벌 총수와의 뭔가의 커넥션으로 A군을 지금 빼고 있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건데 정성희 위원님, 진실게임 양상인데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우선 사건의 전말을 말씀드리면 이 폭력 사건이 수련원에 가서 있지 않았습니까? 그 처음에 수련원에 왔을 때에는 어, 이, 그 가해자 학생이 그 이반 반장이었어요. 지금 재벌 회장의 손자라는 그 반장이었고 이 학생이 폭행에 가담했다는 진술이 있었는데 나중에 어, 서울시교육청이 감사 결과에 들어가니까 그 수련원에 근무하던 청소년 지도사, 아주 저가 저임금을 받고 있는 아주 힘없는 사람이죠. 여기에 쓴 확인서에는 없었다는 진술이 있는 거예요.
재벌 총수의 손자가 현장에 없었다.
예, 그런 진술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이상한데 처음에 나온 진술하고 왜 틀리지 하고 조사를 해보니까 담임 선생님이 이 학생의 엄마에게 청소년 수련원에 연락을 해서 하라고 전화번호를 알려주고 저렇게 했던 문자가 남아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엄마가 청소년 수련원 측에 전화를 해서 둘이 서로 이름을 맞췄으라고 이제 판단하는 것이 합리적인 의심이라고 이제 보고 있는 것이 서울시 교육청의 문제적, 문제 제기고요.
또 그렇게 볼 수 있는 근거가 뭐냐면은 최초에 담임 선생님이 진행한 조사에서는 A군이 방 밖에 있었다. 그런 진술이 없었어요. 또 A군을 조사했을 때는 이 A군의 조사에서는 본인이 현장에 없었다고 하면서도 그 현장에 대한 구체적인 진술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장을 보지 않고서는 도저히 진술할 수 없을 정도로 묘사가 있었다.
없었다. 나올 수가 없는 그런 진술이 있었다. 이런 걸로 봤을 때 A군이 현장에 있었을 가능성이 높은데 나중에 증인들을 조작해서 없었던 것으로 뺀 것이 아니냐.
어허.
거기에 어떤 재벌의 그 손자의 엄마, 그다음에 담임교사, 학교 측에 어떤 공모가 있지 않느냐, 않았느냐 하는 것이 이 서울시 교육청의 의심이죠.
자, 김지혜 변호사님, 지금 양쪽의 주장이 상반되고 있습니다.
네.
어, 어떤 법률가로서 보실 때 지금 두 분의 주장, 양측의 주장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양측의 주장과 논리와 지금 근거를 고스란히 테이블 위에 놓고 아직 뭐 누구가 맞다라고 확실하게 말할 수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법조가의 시각으로 봤을 때 어떻습니까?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의문점은 들죠.
예.
그러니까 학교 측이나 담임 교사가 이제 고의적으로 이 사실을 은폐하고 이 A군을 어, A군을 이 사건에서 지금 배제하려고 했던 건 아닌가, 어, 이런 조직적인 움직임이 지금 보이고 있는 겁니다. 왜냐면 진술이 A군은 여, 여, 역시 아무리 재벌집 손자라고 해도 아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자세한, 그러니까 본인도 모르게 본인에게 이제 유불리를 따지지 않고 좀 자세하게 그 안의 상황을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은 본인이 화장실 갔었는데 화장실 갔다가 나오니까 담임 선생님이 방에 와 계셨더라. 그런데 이 교사는 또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와보니까 A군이 방 밖에 있어가지고 너, 너 왜 반장인데 저기서 폭행 사건이 일어나고 있는데 안 가보고 너가 왜 밖에서 놀고 있느냐라고 혼냈다는 거예요.
일단 담임 선생님의 진술이 이 A군의 진술과는 전혀 맞지 않는.
네, 완전히 맞지 않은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수련원에 있는 그런 지도사의 그런 진, 진술서, 이제 그거의 증거 능력을 가지고 서로 이제 상반된 입장을 보이고 있는 건데, 학교 측에서는 이 진술서 있는데 교육청이 왜 이 진술서, 지도사의 진, 진술서 왜 참고하지 않는 것이냐라고 따지고 있는 거고, 학, 그러니까 그 교육청 쪽에서는 이것이 주고받은 문자로 볼 때는 굉장히 조작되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믿을 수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여러 가지 정황이 어, A군도 거짓말을 하고 있지만 그보다 더 큰 거짓말을 지금 어른들이 하고 있는 것 아닌가 지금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만약에 이게 사실이라면 이 학교 측과 이 교사들은 직무유기를 넘어 직권 남용에 해당돼서 근데 좀 중한 처벌을 받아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
지금 상황이 교육청에서 학교장, 교감, 담임선생님 징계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숭의초등학교에서 거부하고 있는 그런 그렇죠. 상황이고요. 사립학교이기 때문에 우리가 교육청의 지시를 따를 뭐 법적 근거는 없다라고 하는 건데 누구의 말이 사실이건 간에 이 초등학교 측의 자세가 참으로 황당합니다.
그럼요.
이 소위 뭘 잘했다고 이러느냐.
제가 볼 때는 이제 이 숭의초등학교 사태가 계속 이렇게 언론의 관심을 받게 되는 것은요. 지금 우리 사회에 존재하는 이른바 잘 나가는 학교, 그리고 돈 많은 사람들이 보내는 학교, 또 힘께나 있는 사람들이 보내는 학교에 대한 우월의식이 바탕에 깔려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건의 지금 초점은 두 가지지 않습니까? 이전에 나왔던 것은 분명히 학교 내에 폭력 사태가 있었고 가해자와 피해자가 있는데 그 가해자와 피해자의 폭력 사태에 대해서 서울시 교육청이 감사를 해가지고 명확히 그 사실에 대해서 징계 요청했음에도 불구하고 숭의초는 징계할 수 없다. 오히려 반발하고 있고 소송을 제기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 이유는 뭡니까? 숭의초는 우리 내부의 관례는 가해자와 피해자를 우리는 따지지 않고 폭력이 있으면 폭력에 대해 중재하는 것이 우리의 관례였다는 건데 지금 사건을 들여다보면 중재가 아니라 덮어쓰기 하는 거 아닙니까?
예.
은폐하는 거거든요. 없던 일로 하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때린 사람도 없던 일로 하고 맞은 사람도 없던 일로 하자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학교 관계자가 그때 했던 게 피해자 학부형에 대해, 학부모에 대해서 어차피 학교 전학 갈 거 아닙니까? 왜 그러십니까?
예.
라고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건 뭐냐면 폭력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가해자에 대해서 처벌하는 것은 주저하면서 피해자에 대해서 이 문제를 무마하기를 원했다는 게 첫 번째고요. 지금 이야기되는 건 뭐냐면 이제는 재벌가의 손자 아닙니까? 재벌가의 손자가 여기에 연루되어 있다는 의혹이 있으니까 아, 이 부분을 정, 정확히 진실을 밝혀야 될 담임교사가 재벌가의 어머니에게, 손자의 어머니에게 그 수련원의 원장의 사장님의 전화번호를 주면서 문자를 보내시면 알아서 처리할 겁니다라는 게 지금 명확한 팩트로 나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문자를 왜 보냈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제가 볼 때 담임교사는 그 폭력 사태에 대한 유불리를 따지지 않고 폭력 사태의 진리를 따, 진위를 따져야 되는 사람인데 재벌가 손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편법을 동원해가지고 사장이 전화번호를 줬다는 것은 누가 봐도 사장의 지시를 받고 사장의 갑질에 의해서 그 이야기를 따를 수밖에 없는 청소년 지도사 입장에서 당연히 알리바이에 응하는, 알리바이에 부응하는 진술을 해줄 수밖에 없는 정황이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다고 본다면 숭의초는 정말 가진 사람들이 다닌다는 학교에서 정말 너무나 많이 가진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담임교사까지 나서서 증거를 은폐하고 조작했다는 의혹에서 벗어나기 힘들 것 같습니다.
예, 이 재벌 총수의 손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비호하기 위해서 만약에 학교가 조직적으로 거짓말을 하고 있고 증거를 은폐하고 있다면 정말 이 사건은 지금 사건보다 더 큰 사건이, 아, 더, 더 큰 사건이라는 게 사건의 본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건 라인업 세 가지 사건 그 진실을 파헤쳐봤습니다. 이럴 거면 떠나지나 말지. 비행기 값만 날렸습니다. 충북도의원 네 명이 결국 부랴부랴 귀국하기로 방침을 했습니다. 양당에서는 이분들 돌아오는 대로 징계하겠다라는 방침도 나왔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첫 번째 돌직구 신문입니다. 충북도의원 네 명 출국 하루 만에 귀국길. 하루 만에. 하루 만에. 태안해수욕장 갔다가 하루 만에 돌아오면 비판이라도 안 나옵니다. 프랑스를 갔다가 하루 만에 귀국 보겠습니다. 충북도의회의 어, 행정문화위원장 김학철 위원장이 이런 발언을 했군요. 함께 보시죠.
엄청난 비난 여론을 보고 놀랐다. 귀국을 추진 중이지만 비용이 만만치 않은 데다가 비행기표 구하기도 쉽지 않다. 뭐 귀국하려고 해도 마음대로 안 되나 봐요. 그러면서 힘없는 도의원들한테 너무한다. 지금 김학철 어, 충북도 의회의 행정문화위원장의 이 발언이 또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힘없는 도의원들한테 해도 너무한다. 수해가 나지 않은 지역구 의원도 있고 미리 현장을 다 둘러보고 왔다. 그 말은 수해가 난 지역구 의원이 놀러 갔다는 거예요. 지금은 거의 전쟁이 난 것처럼 우리를 공격한다, 억울하다라는 입장을 밝힌 겁니다. 어, 하지만 민주당 소속의 최병훈 도의원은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생각이 짧았다. 무조건 잘못했다. 비행기표를 구하고 있지만 쉽지 않다. 일단 저하고 자유한국당의 박봉순 의원이 먼저 돌아가고 나머지도 표를 구하는 대로 귀국할 것이다. 무조건 잘못했다. 라고 말하는 의원도 있고 힘없는 우리한테 너무한다. 라고 억울함을 호소하는 목소리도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정성희 의원님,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하루 만에 갔는데 사실 가시방석에 앉아있는 느낌일 겁니다. 파리에 도착하고 어, 뭐 일정이 있겠지만은 아마 공항에 나와서 표를 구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얘기한 대로 변명의 여지가 없죠.
예.
그, 어, 그래도 정치인인데 저런 식의 정무 감각을 가지고서 지금까지 일을 해왔다는 게 좀 믿을 수 없고요. 우리가 정치 이론에 뭐 주인, 대리인 이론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국민들이 그 주인이고요. 헌법상 우리 주인이고 대리인으로 정치인들을 뽑아놨는데 일단은 뽑혀진 다음에는 이 대리인들이 주인 행세를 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얘기한 대로 그 어떤 힘이 없다 그랬는데 힘이 없다는 건 정당이나 국회의원들에 비해서는 힘이 없는 건 사실이겠죠.
예.
공천권을 좌지우지하니까 당에서. 그렇지만은 어, 저 사람들의 지금까지 행토는 국민에게는 확실히 주인입니다. 주인 행세를 하면서 아무 어떤 느낌도 없이 이제 간 거에 대해서는 비판받아 마땅하고요. 어, 정당에서 정당 차원에서 징계를 한다 그러니까 상응하는 징계를 받아야 될 것 같은데 다만 약간의 동정심은 있습니다. 지금 사실은 외유 시즌이거든요. 국회의원들 지금 본회의 열려서 지금 묶여 있지만은 딱 그 문 닫는 순간에 다 공항으로 날아가는데 그래서 지금까지 물의를 빚은 사람도 있는데 국회의원들에 대해서는 비난이 적고 도의원들은 좀 심하다는 거는 저는 좀 심정적으로 이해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예, 김병민 박사님, 네. 어제 같은 이제 서초구의원 출신으로서 나는 우면산 산사태 사건 때 여름휴가 비행기표 취소하고 가서 봉사활동했다라고 밝히셨는데 우리한테 해도 너무한다. 이 목소리 어떻게 보십니까?
뭐 봉사활동이 아니라 힘없는 도의원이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너무나 힘이 많은 도의원이기 때문에 질책하고 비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가서 수해 현장에 발벗고 봉사활동하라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지금 수해 현장이 거의 전쟁터와 같은 상황이 됐을 때는 일반 주민 입장에서는 도대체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될지 아무것도 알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다만 현장에 있는 도의원 한 명 한 명이 갖고 있는 힘을 가지고 말 그대로 도청이라든지 관할 관공서에 전화 한 통 연락을 취해갖고서는 이 수해 현장을 복구할 수 있는데 엄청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겁니다. 또 한 가지 문제점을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는 이게 충청북도에서 이제 도의원들이 그 외유를 떠난 건데 해당의 수해 현장이란 지역구 의원들만 책임이 있는 겁니까? 충청북도의 도의원이라고 하는 건 내 지역구의 대표로 선출했지만 충청북도 전체를 관장하는 일이거든요. 그렇다면 지역구 여부와 상관없이 당연히 모든 도의원들이 함께 나서갖고서는 그 일에 매진해갖고 뛰어들어야 되는 건데, 서초 지역이 그 당시 우면산 산사태가 났을 때요. 그 우면산 산사태가 무너지는 지역은 서초을이라고 하는 지역입니다. 쉽게 말해서.
예.
그 당시에 서초갑 지역의 국회의원이 이혜훈 의원이었어요. 그렇게 따지면 이혜훈 의원은 어, 내 지역구가 아니네라고 생각해서 안 가야 되는데, 이혜훈 의원 그 당시에 장화 신고 뛰어나서 갖고 우면산 산사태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국회의원으로서 해야 될 일이 뭐가 있는지 찾아 나섰거든요. 이게 이제 정치인의 도의라는 것들은 국회의원은 국가의 일이기 때문에 나서갖고선 지역과 상관없이 돌아다녀야 되는 거고, 충청북도 위원이라면은 내 지역을 떠나서 충청북도 전체를 관장하는 일이기 때문에 더 그런 거고요. 앞서 정 의원님께서 국회의원들 외유 얘기도 하셨는데, 저는 차제에 지금 현재 있는 도의원들에 대해서 정치적으로 비판하고 징계할 거라면은 국회의원님들께서도 사실상 외유 같은 것들 다 중단하고 모든 국회의원들이 사실은 충청북도 현장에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가서 눈으로 한번 보고 나면은 얼마나 처참한 환경 속에서 마실 물도 없는 상태로 이게 일주일, 이주일 언제 복구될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국가가 취할 수 있는 모든 공권력들을 동원할 수 있고 국민들이 아, 정치인으로부터 우리가 버림받은 게 아니구나를 생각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모든 조치를 다 취해야 될 겁니다.
음. 사실은 도민들 입장에서 말입니다. 이 마실 물도 없는 절박한 상황에서 우리가 뽑은 도의원들이 놀러 갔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아, 우리가 버림받았구나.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바로 배신감인데, 이에 대해서 홍준표 당대표가 자당 소속의 도의원들 징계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들어보시죠.